여러분, 우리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꼭 써야 되는 거 있잖아요. 치약이라든지 비누라든지 샴푸, 또 여러 가지 화장지라든지 요즘은 물, 공기 이런 것도 다 얘기를 하잖아요. 이런 거를 다 생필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4인 가족 기준을 했을 때 한 가정에서 생필품에 쓰는 비용이 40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이 40만 원을 여러분은 어디에서 쓰고 계세요? 혹시 이마트나 홈플러스나 가까운 슈퍼나 이런 데 가서 쓰고 계시지 않나요? 가면 꼭 듣는 말이 있죠. 포인트라는 말을 많이 들어요. 포인트 적립하세요 하는 말을 듣거든요. 그러면 도대체 포인트를 우리에게 얼마나 돌려주길래 그렇게 열심히 항시 얘기를 할까요? 알아봤더니 0.1%에서 0.5%를 돌려준다고 합니다. 그런데 현금으로 돌려주지 않잖아요. 기간이 있어서 제품을 샀을 때 할인해 준다거나, 그럼 예를 들어 이달에 40만 원을 들고 이마트로 생필품을 사러 갔어요. 그래서 40만 원어치 생필품을 샀을 때 가장 많은 0.5% 포인트를 돌려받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 40만 원의 0.5%는 2,000원이잖아요. 2,000원이 포인트로 적립이 되었어요. 그런데 우리는 40만 원을 매달 매달 써야 되는 돈이거든요. 생필품을 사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1년 동안 모아봤어요. 얼마가 적립이 되었는지. 그랬더니 24,000원이 적립이 되었어요. 이것도 괜찮네? 생각을 했었죠. 암웨이를 모를 때는. 친구에게 암웨이 정보를 저는 받았어요. 그래서 100% 암웨이 제품으로 생필품 브랜드 체인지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변화가 일어났어요. 자, 그 변화는 어떤 변화일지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똑같이 40만 원을 암웨이에서 생필품을 샀어요. 그랬더니 암웨이에서는 40만 원에 대한 그 보너스가 발생을 하는데 3%가 발생을 했대요. 그래서 40만 원에 3%는 12,000원이잖아요. 이거를 아까처럼 1년 동안 모아봤습니다. 그랬더니 14만 4천 원이 된 거예요. 어떠세요? 한 달 비교를 해도 금액이 많이 차이 나지만 1년을 모아봤더니 꽤 큰 금액이죠.
어떠세요? 이렇게 나만 쓰는 것만을 바꿔도 이런 변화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이렇게 친구들과 같이 모아서 같이 쇼핑하러 가지 않나요? 예를 들어 내가 운전을 하고 친구 3명과 같이 이마트로 쇼핑을 갔어요. 근데 이 친구들도 각자 생필품을 사야 되잖아요. 40만 원씩 생필품을 샀어요. 그랬더니 이마트에서 포인트를 주는 거예요. 각자에게. 저는 40만 원 0.5% 2,000원, B 친구도 2,000원, CD 친구도 2,000원인 거예요. 이마트에서 열심히 매달 가서 40만 원씩 사고 포인트를 모은 돈이 24,000원인 거예요. 그런데 이 친구들과 암웨이 프라자로 바꿔봤어요. 친구들과 같이 암웨이 프라자로 가서 이 친구들도 같이 생필품을 암웨이에서 샀거든요. 그래서 각자 40만 원어치 쇼핑을 했어요. 그랬더니 암웨이에서는 나로 인해서 유통이 일어났다 하여 이 친구들이 산 40만 원, 40만 원, 40만 원을 그룹 계산으로 해줬어요. 자, 40만 원이 4개니까 160만이죠. 160만은 이게 9%라는 보너스가 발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160만에 9%는 14만 4천 원. 근데 이 돈을 내가 혼자 다 가지는 게 아니에요. B, C, D 친구와 같이 쇼핑을 했잖아요. 그래서 B, C, D 친구에게 거기에 합당한 보너스를 나눠주고 나머지가 제 거거든요. 자, B 친구는 40만, 3%니까 12,000원. C와 D 친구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36,000원을 빼줬어요. 나머지가 10만 8천 원이 남은 거예요. 어때요? 이마트로 갔던 쇼핑을 암웨이 프라자로 바꿨더니 이런 용돈이 생긴 거예요. 그런데 이 용돈을 1년 동안 모아봤어요. 그랬더니 129만 6천 원이라는 돈이 된 거예요. 여러분 어떠세요? 같이 이마트로 쇼핑을 갔을 때 받은 포인트와 암웨이로 바꿨을 때의 포인트 어떠세요? 소비하는 브랜드 체인지만 하여도 이런 용돈이 생긴다는 거예요. 친구들과 같이 쓰고 좋은 제품을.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제품을 써보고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3개월 이내에 반품을 하면 100% 현금으로 돌아오는 시스템이랍니다. 얼마나 안심이에요. 그렇다면 친구들에게 알려주기도 편하지 않나요? 여러분, 같이 바꿔보지 않으실래요?